안녕하세요. 저는 초코인데요. 오늘은 제가 소개할 거는 아임스타, 아니 그 스타 팬부랑 아이돌 팬부인데요. 아이돌 팬부 <clears throat> 이렇게 두 가지로 설명할 건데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먼저 스타 팬부를 설명할게요. 여기는 아무것도 여기 원래 스티커가 있었거든요. 그냥 제가 뗀 거고요. 이렇게 붙였고, 스타 글씨가 잘, 여기 아임스타 이거 붙였고요. 여기 원래 스티커 있었어요. 자, 아임스타 꿈의 오디션 스타 팬부 차례가 있네요. 차례 아임스타 팬부 3, 아임스타 줄거리 4, 등장인물 소개 5, 스타라이트 아이돌 팬부 타구 패션 타구 21, 애니메이션 하이라이트 35, 즐거운 다른 그림 찾기 61, 아이돌 스케줄 아이돌 스케줄러 85. 여기는 팬보라고 써져 있네요. 아임스타 꿈의 시작할까요? 근데 제가 이거 다 읽긴 너무 그렇고요. 한 몇 장만 대충 좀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주고 싶어요. 여기는 그냥 넘어가죠? <laughs> 죄송합니다. 글씨 좀 여기 마린, 아니 그 라임 이렇게 있고, 마린, 보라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솔레요, 루나, 에이미 이렇게 돼 있고요. 유리, 스타이스타, 트라이스타 돼 있고, 슈, 귀여워요.
체리. 푸아푸아 프리링. 이게 이건 읽어드릴게요. 트라이스타, 트라이스타 솔레이오가 달린 슈가 중심을 되어 자체 저음을 거정한 유니 멤버는 슈, 체리, 시오. 아, 얘가 시오래요. 시오. 시오 그 세 명이다. 구름 경찰하기, 맛있는 디저트를 먹기, 화단에 물주기, 개미 관찰하기 등 뚜두한 활동이 많이 있다. 그렇네요. 나도 그렇게 살고 싶다. <laughs> 그리고 스타 아니스? 이건 다들 아시나요? 나중에 이거 다 끝나고 수영장 같이 갔는데 여기 이렇게. 아, 여기 있네요. 제시카 선생님, 뭐였죠? 스타라이트 그 선생님이고요. 그리고 로스, 그 라임이 엄마. 다음에 전설의 마스커레드. 이건 이 두 분이고요. 마스커레드. 마스커레드. 자니 선생님은 그 라임이 그 춤 배워준 선생님이고요. 리키는 그 라임이 동생, 아빠는 그 라임이 아빠. <laughs> 이건, 청소부 오빠다. 청소부 오빠고요. 이건, 이 사람들은 그 같이 노래해주는 그 사람들이고요. 청소부 오빠. 라임이가 좋아하는 거는 엔젤리 슈가. 라임이가 좋아하는 거는 프린지컬. 보라가 좋아하는 거는 스파이 버터플. 루나가 좋아하는 거는 러브킹. <clears throat> 슈가 좋아하는 건 해피 레인보우. 유리가 좋아하는 거는 유리구두.
채가 좋아하는 거는 오로라 판타지, 매직, 그리고 에이미가 좋아하는 건 매지컬 토이. 자, 여기 동부랑 한복. 겨울이나 가을이나 <laughs> 추우니까 이렇게 입고 가고. 더 추운 것 같지? 겨울 때는 이렇게 입고. 지금 추운가 봐요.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저는 글씨 잘 못 읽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는 제가 좀 읽어드릴 수가 없고, 네, 죄송합니다. 마스크랜드. 저는 루나가 쓰러져가지고 대신 나와줬어요. 이거 제가 안 불었는데 드렸네요. 네, 그럼 즐거운 다른 그림 찾기. 이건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잠깐만요. 연필 가져올게요. 자, <clears throat> 해볼까요? 여기 그 왼쪽에 오른쪽 그림 찾아보고 다른 부분 다섯 고를 찾아 오른쪽을 그림에 표시하 보시오. 정답은 84쪽에. 84쪽. 지금 63쪽이네. 어디 볼까? 5가지라니. 여기 하나. 이거 벌써 찾으면 안 되는데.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있네, 여기. 여기 또 하나 더. 그 다음에 라임이 머리 끄댕이. 내가 몇 개 찾아왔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남았는데. 하나 어딨지? 여기 다 있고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네? 아이고, 다 찾아보랬네. <laughs> 이게 또 똑같이 다섯 개네요. 찾아볼게요. 여기 하나. 이거 하나 더 있다. 별. 하나. 어디가 다른 거지? 여기네. 여기 조금 좀, 여기 좀 약간 좀 긴데 여기는 좀 짧네요. 내가 몇 개, 둘, 셋. 두 개 남았네.